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위스키 브랜드인 리뎀션에서 출시되는 배럴프루프 구 년 숙성 버번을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보시는 대로 워낙에 제가 뚱뎀션 bottle들을 좋아하는 터라 출시된 뚱뎀션 bottle들은 다 마셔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 중에 라이 위스키를 가장 좋아하는 bottle이고요. 이 하이 라이 버번도 정말 맛있습니다. 리뷰 영상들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리뎀션 하면 전형적인 엠지피 라이 위스키를 잘 만드는 브랜드로 이미지가 강한데 이 bottle은 리뎀션이 이런 버번도 만들 줄 아는구나 싶게 만드는 bottle입니다. 게다가 구 년 숙성의 barrel proof로 출시가 되는데요. 라이 함량이 살짝 높은 mash bill이라 제가 좋아하는 라이의 뉘앙스를 좀 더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더 매력적인 bottle입니다. 오늘 마셔볼 리뎀션 구 년 숙성 barrel proof는 엠지피에서 sourcing한 원액을 숙성해서 출시하고요. mash bill은 칠십오 퍼센트 옥수수, 이십일 퍼센트 라이, 사 퍼센트 몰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알코올 도수는 오십일 점 구 도입니다. 가격은 백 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삼십만 원대에 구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향부터 맡아보겠습니다. 향에서 바로 느껴지는 것은 바닐라와 카라멜의 달달한 향이 제일 먼저 느껴집니다. 그리고 살짝 매운 향이 뒤로 가면서 올라옵니다. 그리고 고숙성답게 은은한 오크향이 묻어납니다. 맡으면 맡을수록 달달한 노트들이 많이 잡히는데요. 꿀이나 흑설탕 같은 맛들이 느껴집니다. 라이 비율이 있어서 그런지 끝에서 시나몬 같은 알싸함이 올라옵니다. 근데 향이 거칠지는 않고 부드럽게 잘 정돈된 느낌입니다. 자, 그러면 마셔보겠습니다. 역시 향에서 느꼈던 단맛들이 palate에서도 처음부터 느껴지는데요. 꿀, 바닐라 같은 단맛이 부드럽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뒤로 라이 위스키의 매운 향이 올라오는데요. 매운 향 사이에서 citrus한 오렌지 껍질과 화사한 민트 같은 향도 느껴집니다. 뒤로 갈수록 오크향과 고소한 견과류가 치고 나옵니다. 질감이 생각보다 되게 좋습니다. 묵직한데 거칠지 않고 입안에서 천천히 퍼지는 느낌입니다. 도수는 분명 높은데 알코올이 튄다는 것보다 숙성에서 나오는 힘으로 밀어붙이는 느낌입니다.
Finish는 긴 편이고요. 토스트된 오크향과 쌉쌀한 다크 초콜릿, 흑설탕, 그리고 마지막에 라이 특유의 spicy함이 깔끔하게 남습니다. 전체적으로 고숙성 버번에서 느낄 수 있는 부드러운 단맛을 중심으로 라이의 풍미가 적절하게 잘 섞여져 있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점수는 팔십구 점으로 꼭 한번 마셔보시기를 추천드리는 bottle입니다. 저는 몇 년 전 바에서 마셔보고 그때는 살짝 실망을 했었는데 구입해서 몇 달간 시간을 가져서 마셔보니 점점 더 매력적 있는 위스키가 되었습니다. 특히 on the rock으로 저는 자주 마시는데요. Neat로 마실 때는 몰랐던 라이에서 오는 화사한 노트들이 피어나서 정말 맛있게 마셨습니다. 그래서 on the rock으로 마셨을 때는 점수를 구십 점으로 매기고 싶은 bottle입니다. 다음에 마실 기회가 생기신다면 neat로 먼저 마셔보시고 on the rock으로 한 번 더 드셔보시기를 추천하면서 오늘의 tasting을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tasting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bottle을 마셔보신 분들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다음에 또 재미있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